우리 한번 구호를 외쳐보시겠습니다. 기도하여 성령 충만, 전도하여 영혼구원. 시작. 기도하여 성령 충만, 전도하여 영혼구원. 주의 은혜 가운데 이 표를 다 이루시기 바라고 금년에 전도의 많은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작정하고 기도하실 때 하나님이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나오미가 그 룻이라고 하는 자부한테 이제 얘기하는 거죠. 이제 세 과부가 남았는데 그 중에 오르바라고 하는 룻의 동서가 이제 모압 땅으로 자기 고향, 자기 갈 길을 간 거죠. 세 과부가 있었는데 한 과부는 떠나고, 그러니까 나오미가 남아있는 룻이라고 하는 자부한테, 며느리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참 쉽지 않은 거죠. 참 어떻게 이게 살아가는데 이게 세 사람이 다 남편이 다 죽어버렸으니 집안이 완전히 망한 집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헤쳐나갈 방법이 없는 거죠. 그럴 때 오르바가 갔으니까, 동서가 갔으니까 룻에게 얘기하는 거, 너도 가라. 네 갈 길을 가라. 그렇게 권면하는 거예요. 거기서 무슨 대화 가운데 무슨 뭐 볼 게 있겠습니까? 예. 뭐 지금 같으면은 여성분들이 그래도 상당한 그런 여성 신, 권익 신장이라 그래가지고 여성의 권리를 상당히 존중받는 그런 사회에 지금 살고 있지만은 옛날에는 여자들이 참 대접 못 받는 그런 사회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상황 가운데 이게 참 그 모압 땅에서 그것도 그 지역에서도 살다가 좀 살아보려고 하다가 기대했던 남편들이 다 죽고 나서 지금 기대할 만한 그런 사람들이 없는 상황 가운데 있는 아주 여자분만 과부만 남아있는 나약하고 연약하고 정말 세상적으로 아무런 힘도 없어 보이는 그런 상황 가운데 일어나는 대화야.
아무 힘도 없고 세상적으로 보면 볼품도 없는 그런 사람들끼리의 대화, 대화. 예를 들자면 예, 교회 안에서도 아주 어린아이들이, 아주 어린아이들이 자기들끼리 대화하는 거야, 대화. 볼품없는 아이들이, 힘이 없는 아이들이, 또 가난한 아이들이 그렇게 대화를 하는데 그 하나님께서 그 대화 가운데 그걸 들으신다는 거예요. 그 마음의 결심을 들으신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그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대화한다 그럴 때 그냥 무시해서 막 얘기하지 마시고 정말 볼품없어. 정말 힘이 다 기운 빠져서 이분들이 뭐 얘기하는 게 무슨 뭐 이루어질 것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 그런데 하나님이 그 대화를 들으신다는 거예요. 아무리 어렵고 힘들 때에도 하나님이 그 대화를 들으신다. 그 결심을 보신다 하는 것입니다. 나오미가 어떻게 세계 살아갈 방법이 없으니까 너는 그 오르바처럼 가라. 나를 쫓아봐야 별거 없다. 그 시어머니가 지금 무슨 재물이 있습니까? 뭐 남편이 있습니까? 집안이 튼튼합니까? 무슨 세상적으로 학식이 뭐 많습니까? 그러니까 가라. 너 갈 길을 가라. 그랬더니 이 룻이라고 하는 여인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정말 세상적으로 보면 뭐 남편이라도 있어야 어디 그 자기 고향을 떠나서 그 다른 외지로 가지 않습니까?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는 곳에 지금 가는 거예요. 그곳으로 가겠다는 거예요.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을 때. 누구만 보고 가냐면 시어머니만 보고 가겠다는 거예요. 어머니를 따라가겠다는 거예요. 이게 보통 결단이 아닌 걸 볼 수가 있어요. 교회가 힘들고 어려울 때 제가 어느 가정이 이렇게 교회 나오다가 교회를 이제 제가 왕십리 교회를 다녔었는데 교회가 막 시험 들었어. 그리고 막 지금은 아주 참 큰 교회가 됐는데 그때는 막 시험 들어가지고 막 난리도 아니야. 부흥회 때 교인이 세 사람밖에 참석을 안 했어요. 제가 봤어요. 교회가 막 시험 들어가지고. 근데도 그때 와서 뭐 이거저거 얘기 안 하고 거기 와서 다 앉아가지고 끝까지 지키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아주 존경하는 장로님이신데 끝까지 하나님이 하실 겁니다. 그런 마음으로 저는 어렸을 때 그분의 그 태도를 봤어요. 끝까지 하나님만 붙잡고 교회 나와서 예배하시고 기도하시고 어린이들 오후에 예배 시간이 있는데 그때 다른 분은 아무도 안 나오는데 그분만 나와서 그분이 지도하는 거예요. 제가 초등학교 때. 그게 계속 되셔가지고 몇십 년을 그렇게 하시더라고. 신앙생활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분이 많은 분들한테 그 젊은 아이들한테 존경을 다 받게 됐어요. 본심이 변하지 않더라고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다 시류에 여기 흔들리고 저로 마음 뺏기고 절로에 마음 뺏기고 뭐 그런 현상을 다 봤어요. 신앙생활은 흔들리지 아니하고 끝까지 주님을 붙잡고 가는 겁니다. 붙잡고 가는 겁니다. 예. 하나님이 안 보여 눈에는요. 그래도 하나님이 계시면 믿고 붙잡고 가는 거예요. 예. 예수님이 우리 눈에 안 보여. 성령님도 눈에 안 보여. 근데 마음 가운데 우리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신 그 은혜의 말씀을 듣고 거기에 이루어질 줄로 믿고 그리고 끝까지 가는 거예요. 지금 이 룻이라고 하는 여인이 보니까 무슨 뭐 아는 사람이 뭐 시어머니 따라가서 자기 친척도 멀리 떠나서 가는 거예요. 자기 문화, 자기 부모님, 그 부모님 다 떠나고 가는 거예요. 그죠? 시어머니 따라가는 거예요. 야, 이러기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이 룻이라고 하는 여인의 이 결단의 모습은 이 성경 말씀 가운데 정말 아름다운 신앙의 결단이라 그러는데 그 많은 사람들이 훌륭하다고 그렇게 칭찬하는데 이렇게 결단하는 게 이게 보통 쉬운 게 아니에요. 보통 어려운 게 아닙니다.
이게 십육 절에 보니까 룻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 다섯 가지로 지금 계속해서 말하고 반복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시어머니, 어머님을 따라가겠습니다. 어머니 따라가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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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번씩이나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머니 더 이상 나를 어디 가라고 그러지 마세요. 어머니 마음 가운데 혹시나 중간에 따라왔다가 또 힘들면 불평하는 얘기가 혹시 나올 수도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얘기 안 할 테니까 그 따라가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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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계속해서 반복해서 룻이 말씀하고 있어요. 십육 절에 룻이 들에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이렇게 한번 얘기합니다. 한 번 얘기하고 끝난 게 아니야. 그러니까 또 그 다음에 또 뭐라 그러냐면 이 룻이 둘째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이렇게 또 고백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또 얘기하는 거예요. 세 번째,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겁니다. 네 번째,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서 거기 묻힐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기를 또 이렇게 탁 어, 족쇄를 채우는 그런 말을 지금 하고 있어요. 뭐라 그러냐면 다섯 번째로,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벌을 내릴 겁니다. 내가 어머니 떠나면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이제 나오미가 이 룻의 진정성을 안 거예요. 근데 이렇게까지 그 굳은 결심을 가지고 룻이 이렇게 얘기했다는 것 가운데는 이 룻이 그 어머니하고 관계가, 시어머니 나오미하고 관계가 굉장히 좋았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집니다. 근데 시어머니 나오미가 아마 그 믿음 생활 하면서 그래도 하나님이 무엇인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 여호와가 누구신가 아마 잘 인간적으로 잘 가르치고 또 이 설득도 하고 믿음도 갖게 하신 것 같아요, 보니까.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고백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아, 이 아마 어떤 목사님은 또 이 말씀 가운데 얘기하기를 뭐라 그러냐면 이 모압 지방의 그 이 우상을 섬기는 그런 문화하고 이 시어머니 나오미가 믿는 신앙하고 다른 거예요, 다른 거. 그러니까 세상으로 가봐야 뭐 그거 별거 없고 어머니를 따라가서 내가 하나님을 믿어야 되겠다. 이런 믿음의 결심이 쓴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세상 사람과 좀 구별된 그런 생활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 사람은 예수 잘 믿는 사람이구나. 저 사람 하나님 잘 믿는 사람이구나. 앞에서는 막 욕을 한다 할지라도 저 믿음이 괜찮구나. 뒤로는요, 여기 저 시, 막 앞에서 막 뭐라 해도 저 사람 믿음이 확고하구나. 알 수 있단 말이죠. 세상 사람이나 똑같이 그렇게 생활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 교회는요, 무리만 잔뜩 모인 거지 분, 구분이 안 되면요, 세상과 어, 구분된 그런 거룩한 생활을, 믿음 생활을 잘 해야지 될 텐데 그게 꼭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십구 절로 보시면요, 룻이 아주 큰 결심을 하고 쭉 얘기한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마라라고 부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 말씀해 보시면은 이 두 사람이, 이 두 사람이 베들레헴까지 갔는데 거기 성읍의 사람들이 아, 그걸 알아보는 거예요. 나오미를. 어, 어떻게 왔냐고 막 궁금해서 막 그냥, 어, 뭐 오래간만에 만나니까 반가울 거 아닙니까? 기근 들었을 때 모압 땅으로 이민을 갔었는데 이민 갔던 그 사람들이 다시 돌아오니까 궁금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막 나오미요 나오미요 하고 이제 반갑다고 그렇게 얘기했단 말이죠. 그랬더니 나오미가 이십 절에 뭐라 그랬냐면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나를 나오미 즉 영광이라고 그렇게 부르지 말고 나를 쓰다 마라라고 불러라. 내 인생이 지금 아주 굉장히 고난 가운데 있고 지금 쓴맛을 지금 느끼고 있다. 그러니까 나에게 마라라고 불러라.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자존심 상당히 상한 상태죠. 예?
하나님께서 나를 심판하셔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얼마나 마음이 힘들었을까. 남들에게요, 자기 참 부끄러운 모습 얘기하고 싶지 않지 않습니까? 내가 힘든 일 당하면 다른 사람 앞에 아이, 내가 뭐 힘든 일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막 공포하고 다니고 싶, 쉽지 않잖아요. 우리 한국 사람들 또 자존심 강하잖아요. 예. 근데 이런 얘기를 지금 앞에서 하는 거예요. 믿음의 가정이 하나님의 뜻대로 축복을 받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안 되고 부끄러운 모습으로 왔을 때에 나오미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나를 마라라고 불러라. 그렇게 나를 나오미라고 영광이라고 부르지 말고 마라라고 불러라. 그렇게 얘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십이 절에 오늘 말씀 가운데 보시면은요, 우리 같이 한번 이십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그랬어요. 이 말씀 가운데 추수가 시작될 때 모압 땅에서 기근으로 고생 많이 하고 다 죽었는데, 예, 남편들이 다 죽었는데 이제 고향 땅에 들어오니까 하나님이 역사하는 땅, 하나님이 축복하신 땅, 하나님께서 선택된 백성들을 이끄시는 그런 은혜의 땅, 그 땅에서 이 추수를 본 거예요. 추수. 흉년 들어가지고 추수도 제대로 못 봤는데 지금 이 추수를, 보리 추수 시작할 때 베들레헴에 이르렀다 그랬어요. 우리 주님 품으로 돌아가셔서 하나님의 풍성함으로 축복을 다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영적으로 기근의 때를 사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적으로 곤고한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님 품으로 더 돌아가셔서 영적인 풍요함을 누리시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 은혜 가운데 거기서 우리가 희망을 보는 거예요. 희망. 우리 삶의 모든 문제 해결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거기서 희망이 있고 소망이 있고 은혜가 넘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간의 방법으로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추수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베, 베들레헴 거기에 풍성한 추수의 모습을 봤을 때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모압 땅에서 기근으로 고생했었는데 그곳에서는 아주 그냥 제대로 추수도 못 봤는데 이곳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다시 이 땅을 회복시켜 주신 것을 보면서 희망을 볼 수가 있었어요. 탕자가 말이죠, 자기 집으로 다시 돌아갔더니 아버지 집에는 먹을 것이 풍족하다 그랬듯이 주, 주님께 돌아가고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 우리 대한민국 백성들이 하나님 아버지께로 온전히 돌아갈 때 주님 은혜 가운데 참된 희망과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주여 많이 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바라보고 기도 많이 하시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회개하고 주님 품으로 돌이켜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풍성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말씀의 근거에서 온전히 영적인 바른 판단으로 믿음의 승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많이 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